안녕하세요. 채널 DRS의 드로이센입니다. 오늘은 타이항공에 대한 소식입니다. 며칠 전 타이항공에 대한 충격적인 상황이 보도되었었죠. 바로 타이항공의 파산 소식이었습니다. 이로써 타이항공은 전 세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으로 인해 파산을 한 국영항공사의 첫 번째 케이스가 되었는데요. 태국 교통부 산하의 국영기업인 타이항공이 어떻게 이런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지 그 상황에 대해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뿌라윳 찬 오차 태국 총리가 5월 18일 State Enterprise Policy Committee 회의에서 교통부가 내각에 타이항공 파산에 대한 회생계획을 제출한 것을 승인하고 익일인 19일 이 제출된 회생계획을 승인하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타이항공의 파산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파산 보호에 들어간 거죠. 원래는 오랫동안 타이항공의 손실폭이 커지는 가운데 540억 바트, 한화로 따져보자면 약 2조 900억 원을 투입해서 타이항공을 살리는 쪽으로 방향을 잡던 태국 정부였으나 내부에서 의견의 분열이 생기면서 구제금융보다는 파산 보호를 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라고 판단을 한 거라고 합니다. 민감한 상황이라 이름을 밝히기 싫다는 태국 정부 관계자는 타이항공을 재건하는 상황에서 실패할 염려가 없는 안전장치가 없이 무의미하게 돈만 쏟아부어대는 상황을 원하지 않는다 라고 언급했다고 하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보통 접했었던 뉴스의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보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의 항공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피해로 존폐 위기에 시달리고 있죠. 그리고 각 나라 정부의 도움으로 자금을 확보해서 힘겹게 버티고 있다는 소식도 여러 번 알려졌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타이항공의 파산 소식은 정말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이 상황은 타이항공이 결국 죽음에 이르렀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해당 항공사를 살리려는 방향의 효율성과 전략의 차이에서 나온 부분인데 다들 우려하고 있는 최악의 사태인 파산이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 때문에 기사의 자극성이 더해진 것 같습니다. 엄밀히 이야기를 하자면 독일처럼 구제금융으로 갈 수 있었으나 방법을 달리한 게 될 거고요. 이러한 전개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외신에서는 대부분 타이항공이 단순히 코로나 바이러스의 펜데믹 현상 때문에 파산한 것이 아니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전에 경쟁사의 기재와 서비스에 대한 파악, 수익이 나지 않는 노선에 대한 잘못된 결정과 태국 바트화를 선호하는 것처럼 계획과 실행의 여러 실패로 인한 큰 문제에 봉착해 있었다고 언급을 하고 있죠.
2019년에 120억 바트, 한화로 약 4,700억 원의 순손실을 냈다고 하는데요. 이에 관한 작년의 기사를 한번 같이 보시죠. 2019년 10월 22일에 타이항공 CEO인 수메드 담롱차이탐은 임원진에게 공식적으로 폐업 위기에 놓였다고 메시지를 전했다고 하죠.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겠지만 회사의 CEO가 이런 부분을 임직원에게 직접 이야기하는 상황은 흔한 상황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될 정도로 이미 상황이 안 좋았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이 수메드 담롱차이탐은 올해 3월에 타이항공의 CEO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관련 내용을 살펴보자면 이미 이런 상황이 될 조짐이 어느 정도 있었나 봅니다. 2019년 기준으로 타이항공 위기설이 몇 년 전부터 불거져 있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중요한 이유 중 첫 번째가 단거리 노선에 난립한 저비용 항공사가 문제였었던 것으로 분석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제가 코로나 이전에 대한민국 항공사 상황을 분석한 영상에서 짚어봤던 것처럼 태국도 LCC가 FSC의 목숨을 갉아먹고 있었던 거죠. 또한 유럽이나 중동 쪽에서는 태국을 아시아 지역의 중심부에 위치한 것으로 생각들을 합니다. 한국, 일본 등은 단순히 아시아라고 얘기하지 않고 극동지역, Far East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래서 항공사에서 아시아의 지역회의가 필요할 때에는 태국을 중심으로 아시아 각 나라의 직원들을 부르는 경우가 흔히 있죠. 거꾸로 이야기를 하자면 아시아 지역의 국제 허브 역할을 하게 되면서 단순히 단거리에서의 LCC 경쟁 외에 장거리에서의 FSC 경쟁도 너무 심화되었다는 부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결국 코로나가 힘든 상황에 타이항공을 무너뜨렸다는 것은 팩트이긴 합니다만은 그 전에 코로나 사태가 없었어도 이미 파산할 만큼 힘든 상황이었다는 것을 운영 주체였던 태국 정부는 알고 있었고, 이에 따라 더 효율적인 방법을 택하기 위해 파산이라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였던 것이며, 이 과정에서 민간의 자본까지도 모두 수용할 생각이 있다고 밝힌 것을 보면 타이항공을 살리기 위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택하기 위해서 수단을 가리지 않고 검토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산이라고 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챕터 11이란 걸 들어보셨나요? 가끔씩 미국 쪽의 기업의 파산 소식이 전해지면서 챕터 11 이런 단어를 들어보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이 챕터 11이라는 게 미국의 파산법 제11조를 얘기해요. 그래서 무조건 파산을 했으니까 전부 셧다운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회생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그 기업의 구조 조정을 통한 체질 개선과 그리고 그 사이에 파산 신청을 받아들인 이후에도 계속 사업이 진행하게끔 해주는 그런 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태국의 이런 파산 보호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단순히 파산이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끝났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지금 기사에 나온 타이항공의 파산 부분은 오히려 이 미국의 챕터 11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본 타이항공의 뉴스가 어떠셨나요? 사실 타이항공이 코로나 이전에 처했던 상황은 대한민국의 항공업계 상황과 그다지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동북아 트래픽의 허브가 되기를 계획하고 주장하였던 인천공항만 봐도 태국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저는 느껴지는데요. 항공사 커머셜 실무진으로서 느끼는 미래의 부정적인 부분이 바로 이런 트래픽의 중심이 되거나 아니면 공급의 증가로 인한 항공사끼리의 경쟁 심화 상태였었고요. 대한민국 국적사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미리 근본적인 구조조정이나 개혁을 통해서 체질 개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일부 항공과 관련한 학과에서 타이틀을 교수라고 달고 작년까지만 해도 항공업에 비전이 있다고 주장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살짝 2019년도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거라고 새로 덧붙임을 달아가면서 본인의 주장이 그 당시에는 맞았다는 양 전문가라면서 전달하는 내용을 봤습니다. 항공업계와 어떤 교류를 하는 사람인지는 몰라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론 최근 항공사의 재정과 영업 상황이 어떤지 전혀 모르는 사람의 이야기일 뿐이고 우리가 접한 앞뒤 없이 단순히 파산이라는 자극적인 내용만을 갖고 와서 불안감만 주는 일부 국내 기사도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미 나온 뉴스를 파헤쳐 보는 것도 이런 부분에서 정확한 판단을 하기 위한 것이고 이를 통해 말도 안 되는 헛바람을 가슴에 넣을 필요도 없고 앞뒤 편집한 내용에 덜컥 충격에 빠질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공업계 분석에 대한 영상에서 정확히 알아야만 제대로 된 대처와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앞으로도 궁금할 만한 이야기들에 대한 뉴스에 대해 조금 더 파헤쳐보고 사실에 대한 객관적인 시선을 확립할 수 있는 고무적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채널 DRS와 함께 하셨고요. 저는 드로이센이었습니다.